우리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그 예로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전에 이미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 말한 것을 창세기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우리들이 이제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야기들이 언급되어 있지만 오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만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절 후반부에 보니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마음의 평안을 누린다, 내 마음 평안해, 이런 화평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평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맺어진 새로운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제 앞으로 하나님과 더 새로운 관계, 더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자, 이런 말인 것이죠. 인간은 아담의 범죄 이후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진 담을 다 허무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를 이루셨다 말씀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겠는데요. 이게 말이 굉장히 좀 어렵고 복잡해서 제가 새번역 성경을 찾아서 제가 적어왔어요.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굉장히 긴 말 같지만 딱 두 가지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방인, 유대인 차별 없이 하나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둘이 하나가 되었는데 그 둘이 하나가 된 그것을 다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인간 사이를 화해시키시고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화해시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하나님과 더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갈 곳이 없어서 먹을 것도 없고 거할 곳도 없어서 참 어려운 중에 있는데 이것을 불쌍히 여긴 한 부자가 아무 대가 없이 그 사람을 자기 집에 받아주고 먹을 것을 주고 지낼 것을 주고 그저 자기 집만 좀 잘 관리해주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 부자를 시기했던 어떤 사람이 그 은혜 받은 그 사람을 충동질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 집을 주인을 쫓아내고 네가 저 집을 차지할 수 있어, 이렇게 충동질한 거예요. 이 사람은 그 충동질에 그만 넘어가서 욕심이 생겨가지고 주인의 말 그대로 뒤통수를 친 거예요. 집을 차지하기 위해서. 아주 배은망덕한 짓을 저지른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 집을 차지했느냐? 아니에요. 오히려 그게 들통이 나가지고 오히려 큰 빚을 지고 그 집에서 쫓겨나게 됐어요. 그런데 그 부잣집 주인이 그 쫓겨난 그 사람을 여전히 불쌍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진 빚을 다 갚아주고 다시 전처럼 그 집에 들어와서 살게 해줬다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했으면 과연 이 사람이 다시 주인의 뒤통수를 쳐야 되겠습니까? 다시 주인의 집을 빼앗기 위해서 그 마음의 욕심을 부려야 되겠느냐? 그러지 않죠. 그 은혜가 고마워서라도 더 잘 지내려고 하고 더 집 관리도 열심히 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 아니겠느냐? 바로 이 이야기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다스리며 살게 하셨어요. 그런데 뱀의 충동질을 받은 인간이 자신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고 자신들이 이 세상의 주인이 되고 싶은 그런 욕심이 들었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고 선악과를 따먹고 말죠. 그 결과 하나님처럼 되고 세상의 주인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도저히 씻을 수 없는 죄인이 돼서 그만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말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십니다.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시고 다시 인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놓으셨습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시켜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시 욕심에 이끌려서 죄에 휘둘리며 그렇게 살아서 되겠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화평하는 삶, 그분과 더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 더 좋은 관계, 아름다운 관계를 꿈꾸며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 이 절 말씀 보니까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공부한 적이 있고요. 제가 또 어, 설교 시간에 많이 인용도 했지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번, 너무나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내용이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게 제일 번 질문이고요. 그 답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게 은혜 받고 의인으로 인정된 우리들의 삶의 가장 근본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게 금기시 되어 있죠. 왜요? 서로 입장 차이 때문에 싸움이 나기 쉽기 때문에 아예 교회에서는 정치 이야기 하지 말라 그럽니다. 근데 저는 참 이런 것을 보면서 좀 재밌다는 생각도 해봤어요. 직접 얼굴 한번 마주보지 못하고 티비에서만 본 사람, 만나서 밥 한 끼 얻어먹은 사이도 아닌데 열렬히 지지해주고 심지어 그 사람을 위해서 핏대를 세우며 싸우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 사람이 나한테 돈 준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나한테 밥 사준 것도 아니고 나와 매일 만나는 사이도 아닌데 얼굴 한번 보지 않는 그 사람을 내가 지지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 시간을 내기도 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변호도 해주고 홍보도 해주고 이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그렇게 열렬히 추종하며 그렇게 그분을 홍보하며 그렇게 그분을 위해서 핏대를 내세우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앞장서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게 내가 추종하고 내가 열을 내는데 정말 나를 위해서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아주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글에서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요점을 이렇게 정의를 내리죠. 그리스도인은 지극히 자유로운 만물의 지배자이며 아무에게도 예속되지 않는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지극히 충성스러운 만물의 종이며 모든 사람에게 예속된다.
서로 모순되는 말처럼 들리지요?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자가 되었어요. 근데 이렇게 자유롭게 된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만물의 지배자로 있기 때문에 아무에게도 또 그 어떤 대상에게도 예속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육신적으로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그들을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 것이죠. 자유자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내가 내 육체를 위해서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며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자유를 주셨어요. 우리는 많은 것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어요. 오늘 아침 내가 무엇을 먹을 것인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어, 오늘 너는 김치찌개를 먹어라. 어, 오늘 너는 된장찌개를 먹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매 끼니마다 기도해가지고 그날의 메뉴를 받아서 음식을 한다는 사람도 봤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내가 오늘 아침 뭘 먹을 것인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셨단 말이에요. 먹고 마시는 문제에서부터 삶의 중요한 문제에 이르기까지 내가 무슨 차를 살 것이고 어떤 집을 살 것인가, 이런 것을 결정하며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일상의 문제들을 선택하고 결정하는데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내가 어디로 가고 무엇을 사든지 그건 내 자유이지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니 우리는 자유자이지만 또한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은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삶을 지배하는 아주 기본적인 삶의 원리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유롭게 어디를 갈 수 있고 무엇을 먹을 수 있고 무엇을 마실 수 있고 누구를 만날 수 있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또 그것을 즐거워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삼 절 말씀이죠. 삼 절 말씀 서두에 보니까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렇게 말씀하죠. 다만 이뿐 아니라 한 것은 위에 첫 번째, 두 번째가 핵심이지만 거기에 하나를 덧붙인다면 이런 의미가 되겠죠. 거기에 하나를 덧붙인 것, 첫 번째, 첫 번째가 무엇이었나요? 우리가 첫 번째 살펴본 게 무엇이었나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과 그것을 즐거워하는 삶. 그리고 여기에 굳이 하나를 덧붙인다면 뭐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는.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 믿으면 무엇이든지 다 잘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고 건강하고 자녀들 학교 잘 들어가고 부자 되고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런 간증도 많습니다. 내가 예수 잘 믿었더니 내가 사업에 성공했다. 내가 병들었는데 예수님께 기도했더니 병이 나았다. 이런 간증도 많아요. 저 역시 우리 성도들이 그러기를 바래요. 잘 되기 바라고 돈 잘 벌기 바라고 건강하기 바래요. 이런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누구 한 사람이라도 만약에 코로나에 걸려서 아프다면 굉장히 가슴이 아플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한 사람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일 년 넘는 시간 이렇게 달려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앞으로도 계속 이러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형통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도 해요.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는 복도 있지만 환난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면 더 많은 환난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왜 그러느냐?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함께 미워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당장 눈앞에 영광이 보장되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보고 박해받고 미움당하고 왕따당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가는 것이 좁은 길이다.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많지 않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와서 마실 수 있지만 그러나 그분을 따르는 길은 누구든지 따를 수 있는 게 아니라 결심하고 십자가를 진 사람만이 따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환난이 다가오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고통을 기뻐할 수 있냐는 거예요. 내 몸이 병들었는데 기뻐할 수 있냐는 거예요. 내가 지금 손해를 봤는데 기뻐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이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느냐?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런 환난을 참아낼 수 있는 힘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럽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환난이나 시험들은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확실히 믿는 사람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어려움이 오네. 하나님께서 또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겠지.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지금은 환난이지만 이 환난을 통해서 연단되면 그 연단 이후에 주어지는 값진 보상이 있음을 믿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에서 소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소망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한번 살펴볼 기회를 갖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혹독한 박해 중에 있었던 서머나 교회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시험과 환난이 있어도 우리가 충성하면, 죽도록 충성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으로 채워주신다라고 약속하셨다. 전남 여수에 가보면 애양원이 있고요. 육이오 때 순교하신 손양원 목사님 기념관이 있는데 그 기념관 전면에도 이렇게 글이 새겨져 있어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환난 중에 기뻐할 수 있는가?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랑 때문에 즐거워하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그분 때문에 당하는 환난과 고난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게 그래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짊어지는 고난, 불편, 손해를 넉넉하게 감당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뻐할 수 있다. 딸에게 네모 반듯한 깍두기를 주면서 자기는 쪼그라진 삐뚤삐뚤한 것을 먹는 엄마의 마음은 딸이 예쁘게 자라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이기 때문에 나는 못난 것, 모자란 것 먹으면서 딸을 예쁜 것 먹여서 예쁘게 자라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이에요. 나는 짜장면 싫다라면서 자식들에게만 짜장면을 주는 그 배고픔을 그냥 물 한 잔으로 달래는 엄마의 그 마음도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배고프던 시절에 흉년이 들면 어른들은 배고파서 죽고 아이들은 배 터져서 죽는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왜 그래요? 어른들은 굶주려도 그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아이들 먼저 먹이는 거예요. 내 아이들 먼저 죽이지 않으려고 그 아이들에게 먼저 먹이는 게 부모의 마음이고 사랑이에요. 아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배고픔조차도 감내하는 거예요.
사랑이란 게 그렇단 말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피곤하고 손해볼지라도 감당하고 심지어는 그 사랑 때문에 죽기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것을 후회하지 않아요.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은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그들이 잡혀서 갇히고 채찍에 맞으면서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하여 능욕을 받을 수 있다니, 내가 예수님 때문에 채찍에 맞다니 기뻐하면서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억울하게 채찍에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채찍에 맞을 수 있음을 기뻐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저도 저 자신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돌아봤는데, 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많이 사랑이 부족하구나. 어찌 보면 예수님과 나 사이는 짝사랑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이 나를 일방적으로 짝사랑하고 계신 건 아닌가. 나는 딴 데 보고 있는데 예수님만 나를 일방적으로 짝사랑하고 계신 건 아닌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의롭다고 인정받은 성도들이라면 좀 더 그분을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그분을 사랑하면 우리 삶에서 그분 때문에 당하는 손해, 그분 때문에 당하는 환난은 별거 아닌 거예요. 그냥 기쁨으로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는 성질이 되는 거죠. 사랑하지 않으니까 내가 조금만 힘든 일이 생기면 억울한 거예요. 왜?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일 주세요? 뭐해 도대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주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어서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실 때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고 짝사랑하는 예수님이 아니고 서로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어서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 그분을 즐거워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른 것 바라보고 다른 가치 바라보고 다른 어떤 대상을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도 서로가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만 예수 믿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진짜 우리 삶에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짜 배기 예수 믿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